팀셀 전도대회 시상식을 거행하겠습니다. 호명하는 시상자분들께서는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호칭은 생략하겠습니다. 구연희, 여운조, 최남순. 예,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 먼저 팀 전도상 시상입니다. 구연희 권사님께서는 앞 강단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추수감사절 팀셀 전도대회 팀 전도상 보배팀 대표 권사 구연희. 보배팀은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전도에 참여하여 본을 보였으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 서울제일교회 담임목사 최봉수. 예, 축하합니다. 다음으로 셀 전도상 시상입니다. 여운조 권사님께서는 강단 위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추수감사절 팀셀 전도대회 셀 전도상 여운조 셀 대표 권사 여운조. 여운조 셀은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전도에 참여하여 본을 보였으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 서울제일교회 담임목사 최봉수. 축하드립니다. 최남순 권사님 강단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추수감사절 팀셀 전도대회 최남순 권사 최남순 셀입니다. 최남순 셀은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전도에 참여하여 본을 보였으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 서울제일교회 담임목사 최봉수. 축하합니다. 다 같이 뒤돌아서 인사하실 때 다시 한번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개인 전도상 시상입니다. 개인 전도상으로는 이필의 여운조, 박경신, 박병기, 서동근, 판이링, 이순현, 정성순 이렇게 시상이 되어 있는데 대표로 이필의 장로님 강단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추수감사절 팀셀 전도대회 개인 전도상 대표 장로 이필애. 위 사람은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전도에 참여하여 본을 보였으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 서울제일교회 담임목사 최봉수. 축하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추수감사절 팀셀 전도대회 시상식 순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